최근에 한국교회에 나타나고 있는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가 소위 가나안 성도 현상입니다. 가나안 성도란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국기독교 목회자 협의회가 두 차례 이 가나안 성도에 대한 통계 자료를 발표한 일이 있습니다. 2013년 발표한 자료를 보면 기독교인들 가운데 10.3%가 가나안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 가나안 성도가 23.3%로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당시 기독교인 통계를 참고해서 대략 추산해 보면 2013년에는 약 100만 명 정도였다가 2017년에 약 200만 명 정도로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없던 아주 특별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신학계에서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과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한 대책들을 연구하느라 분주합니다. 저는 이 현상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과거에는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사람들 대부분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얼마 안 가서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소수의 사람들만 자기 나름대로 신앙을 지키면서 무교회주의를 주장하거나 신앙도 제대로 없으면서 기독교인이라고 스스로 주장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좀 다릅니다. 비록 교회에 출석하고 있지 않지만 나름대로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고 무려 기독교인들 가운데 5분의 1 정도 된다고 하는 것이죠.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겨나고 있을까요? 아주 답은 간단합니다. 미디어 예배 때문입니다. 교회 출석하지 않고 텔레비전, 기독교 TV, 또 극동방송과 같은 라디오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최근엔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교회가 유튜브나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상에 예배나 설교를 내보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어떤 교회는 아예 사이버 교회, cyber church를 표방하고 온라인 예배만 드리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헌금도 온라인으로 내기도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교회 출석하지 않으면서 나름대로 신앙을 지켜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 없던 일이에요. 실제로 이런 미디어 예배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우들이 건강 때문에 교회 출석할 수 없는 경우 미디어 예배를 통해서 신앙을 지켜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어쩔 수 없이 주일에 교회 출석할 수 없는 특별한 경우가 있죠. 해외 출장을 갔는데 그 주변에 교회가 없다든지, 어느 지역을 여행을 했는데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주변에 교회가 없다든지 할 경우 부득이하게 그런 특별한 경우에 미디어 예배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런 미디어 예배를 진정한 예배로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미디어 예배를 예배로 인정하시며 받으시는가? 교회가 이 미디어 예배를 예배로 인정하며 드릴 수 있는가? 그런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 할 때 대단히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그래서 먼저 이 본문 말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3절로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집으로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제물은 반드시 회막에서 잡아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그리고 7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회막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제물을 잡다가 잘못된 제사를 드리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저들은 지금 막 출애굽한 상황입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애굽의 문화에 젖을 대로 젖은 상태였습니다. 이제 저들이 이런 이방 문화를 끊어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특히 가축을 잡을 때가 문제였어요.
저들은 가축을 들로 끌고 가서 우상숭배 의식을 치른 뒤에 잡았습니다. 지금도 이 몽골이나 유목민족들 또 저 시베리아 이런 데를 가보면 이 가축을 잡을 때 자기들 나름대로 우상숭배적 의식을 한 다음에 가축을 잡아요. 우리 조상들도 과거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들이 해서는 안 될 일이죠. 그러나 오랜 세월 조상 때부터 해온 문화요 관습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끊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발표하신 것입니다. 가축을 잡을 때 반드시 회막으로 와서 잡고 화목제물로 여호와께 제사 드린 뒤에 먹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때 반드시 제사장이 관여하게 하셨습니다. 올바른 제사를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죠. 자, 이 말씀을 중심으로 미디어 예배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건을 보여줍니다. 이 요건들이 미디어 예배의 문제를 분명하게 드러내 줍니다. 자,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예배의 기본적인 요건은 무엇일까요? 자, 첫째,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시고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까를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첫째, 예배는 모여서 드리는 것이다. 예배는 함께 모여서 드리는 것이다. 오늘 본문을 보면 회막이란 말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가축을 잡을 때 이 회막으로 가지고 와서 잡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회막이란 뭘 말하는 걸까요? 회막이란 한마디로 성막의 다른 이름입니다. 성막, 글자 그대로 거룩한 천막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시절부터 솔로몬 성전이 완성되기까지 하나님께 제사 드리던 거룩한 처소입니다. 나중엔 이 성막이 성전이 된 것이죠. 오늘로 말하면 교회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 성막을 회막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회막이라고. 회막, 무슨 뜻일까요? 회막. 원어 성경을 보면 오헬 모에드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오헬이라는 말은 천막이라는 말이에요. 텐트란 말입니다. 영어로는 이걸 tabernacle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만은 천막이란 뜻이에요. 모에드란 말은 모인다는 말이에요. 모인다, 모임. 이 말을 신학적 용어로 회중이라, 회중이라 그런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를 회중이라. 이 모에드란 말이 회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막이란 <coughs> 모임의 천막이라는 겁니다. 모임. 그러면 왜 성막을 회막이라고 불렀을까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이어서 성막이지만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모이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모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제사가 진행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회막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자, 우린 여기서 예배의 기본적인 요소를 발견할 수 있죠. 예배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 회중을 이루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구약시대 제사의 기본적인 요소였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랬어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예배를 이렇게 드렸다는 것이에요. 성전에서 저들이 함께 모여 회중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 회중을 이루고 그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막, 회중, 이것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개인이 혼자 하나님 앞에서 드린 건 이건 구약이나 신약이나 예배로 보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현대 예배학의 거장 제임스 화이트는 공동의 예배와 개인의 경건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Corporate worship과 개인의 경건, personal devotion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 말하고 있어요. 공동의 예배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회중을 이루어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을 말하고, 개인의 경건은 하나님의 백성 개개인이 믿음으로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공동의 예배와 개인의 경건은 엄연히 신앙생활의 다른 차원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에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교우들과 함께 회중을 이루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필요하고, 개인이 홀로 있을 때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볼 때 미디어 예배는 회중을 이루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공동의 예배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개인의 경건에 도움이 돼요. 개인의 경건의 차원에서는 도움이 되는데 예배가 빠졌다 그 말이에요. 예배가. 이건 예배라고 받아들일 수 없다 그 말입니다.
회중으로 모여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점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 말씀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이 미디어 예배는 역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 순기능도 있지만 개인의 신앙의 경건을 도와주는 순기능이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이게 역기능이 있어서 모이지 않고 자꾸 이 가나안 성도들을 만들어낸다 그 말이에요. 이게 오늘 한국 교회의 아주 독특한 현상 가운데 하나예요. 이 미디어 예배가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모이기에 힘써야 해. 성전에 모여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게 예배의 대단히 중요한 요건이다. 자, 두 번째, 예배는 몸으로 드리는 것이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제물을 끌고 회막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물을 제사장에게 주어 제사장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제사장은 제물을 잡아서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렸고 그 기름을 불살라 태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또 하나 예배의 기본적 요건을 발견할 수 있죠. 바로 예배는 몸으로 드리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제물을 끌고 여호와 앞으로 나왔습니다. 직접 제물을 드렸어요. 물론 제사장이 구체적 제사 과정을 집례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과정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것은 예배가 마음으로만 드리고 영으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함께 드리는 것이라는 점을 말해줘요. 신약시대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회중으로 예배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입으로 찬양과 기도를 드렸어요. 마음을 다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참회했고 또 믿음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정성껏 가지고 나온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 말이에요. 마음만 드린 게 아니에요. 입술을 드리고 손발로 교회에 나와 드리고 예물을 준비해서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눈물을 드리고 기쁨과 감격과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직접 드렸다 그 말이에요. 드렸다.
일전에 한국예수전도단 대표 문희곤 목사님이 쓴 예배는 콘서트가 아닙니다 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제목이 자극적이죠. 예배는 콘서트가 아닙니다. 이 책에서 오늘 한국교회에서 드려지고 있는 예배가 자칫 콘서트처럼 변질될 위험을 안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선 찬양 사역자들이 마치 콘서트에 출연한 가수나 아티스트들처럼 자기 재능을 드러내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나 예배 인도자 같은 사람이 드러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회중들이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콘서트 관람자처럼 변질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마치 콘서트처럼 변질돼 가고 있습니다. 회중들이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 관람자로 변질돼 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회중들이 자기 몸으로 예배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그 예배가 콘서트가 아니라 진정한 예배가 되려면 회중으로 예배에 참여한 교인들이 자기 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선 자기의 입으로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예배 자리에서 간절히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마음을 담은 고백을 드려야 해요. 죄를 깨닫고 참회를 드리고 믿음으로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만일 예배에 참여했지만 이렇게 몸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우린 예배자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예배라는 콘서트에 참여했다가 돌아가는 청중이 돼버리고 만다 그 말이에요. 자, 여기에 미디어 예배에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디어 예배를 드린 사람들은 예배자가 되기보다는 예배 구경꾼이 되기 쉽습니다. 미디어로 보여주는 예배 광경을 그냥 보고만 있기 쉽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독교 TV 예배 광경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그 예배에 들어가서 참여를 합니까? 예배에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하는 거예요. 예배를 보면서 같이 찬양을 부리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마음을 담은 고백을 드리기가 어렵잖아요. 정성껏 준비한 예물도 드리기 어렵다 그 말이에요. 예배 자리에 나와서도 같이 뜨겁게 마음을 다해서 찬양에 동참하기가 어려운데 TV 보면서 인터넷 유튜브를 보면서 거기서 예배에 우리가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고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미디어 예배의 문제는 거기 있는 거예요. 그건 예배의 관람자가 되는 것이지 내가 몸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제 우리가 예배는 몸으로 드리는 것이라는 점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구약시대처럼 제물을 끌고 와서 제사장과 함께 잡아서 하나님께 바치며 제사 드리진 않더라도 내가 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인들처럼 뜨겁게 찬양을 부르고 부르짖어 기도해 하며 예배했던 것처럼 눈물로 죄를 회개하고 감사로 믿음으로 믿음을 고백했던 것처럼 정성껏 헌금을 준비해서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 자리에 참여하셔서 순서에 찬양 시간, 찬송 시간이 있으면 힘을 다해서 같이 불러야 해요. 입 다물고 이거 구경꾼이 되는 거예요. 앞에 나와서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시고 누군가 대표로 누가 기도할 때 같이 아멘 하면서 기도에 참여를 해야 돼요. 참회 기도를 하자고 그럴 때 같이 가슴을 치면서 자기의 죄를 참회해야 해요. 믿음을 고백할 때 뜨겁게 사도신경을 같이 뜨겁게 주님 믿습니다 고백해야 해요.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또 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예배 관람자 구경꾼이 된다 그 말이에요. 예배 자리에 왔지만 진정 예배를 참여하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예배를 보고 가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미디어 예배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보고 구경하고 관람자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라고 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배는 교제입니다. 코이노니아, 교제입니다. 본문 5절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들의 제물을 회막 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화목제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란 어떻게 드린 제사일까요? 제사장이 바쳐진 제물을 회막문에서 잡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콩팥과 기름과 간 껍데기 단 위에 불을 태웠습니다. 남겨진 고기, 이걸 그 다음에 처리하는 거죠. 가슴 부분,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남은 고기는 제사를 드린 사람과 가족들이 나눠 먹었고 이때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나누었습니다. 실제로 화목제는 일종의 잔치와 같았습니다. 제사 드리는 사람과 주변 사람들이 마치 잔치를 벌이는 것처럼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경축일이나 개인이나 가정이나 가문의 축제로 또 기억해야 할 날 있을 때마다 화목제사를 드렸어요. 누가 생일이다, 누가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화목제 감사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함께 잔치를 벌였던 것이죠. 신약시대에 오면 예배 자체가 축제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주일에 모여 서로 교제하며 떡을 뗐다는 거예요. 실제로 초대교회 시절 교회는 안식일 다음 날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예배는 주님의 부활을 경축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종말론적 잔치를 미리 경험하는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배는 축제이고 잔치였습니다. 서로 함께 모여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를 나눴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성만찬이에요. 성도들이 예배 드릴 때 함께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성찬 앞에 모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먹고 마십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됨을 고백하며 체험하는 것이죠. 자, 우린 여기서 예배의 또 하나 기본적 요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배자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교제, 그 코이노니아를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이 코이노니아 속에 예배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다시 확인하고 위로받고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미디어 예배는 어떻습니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다 익명으로 구경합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재방송 또 <laughs> 유튜브 이런 것들은 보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 함께 떡을 뗄 수도 없습니다. 교제를 나눌 수도 없습니다. 누가 보고 있는지 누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결국 미디어 예배는 코이노니아 없는 예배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에서 결코 빠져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 예배를 우리는 제대로 된 정상적인 예배라고 볼 수 없는 것이에요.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린 차제에 예배는 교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나만 홀로 예배 자리에 나와 조용히 예배 드리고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배 자리에 나와서 서로 마음을 나누고 축복하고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그리고 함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최근에 현대사회에 지나치게 개인주의적 성향이 발달되면서 사람들이 서로에게 부담 주지 않고, 또 아파트 주거 문화가 그렇잖아요. 앞집에 사는 사람, 윗집에 사는 사람, 옆집에 사는 사람 그렇게 가까이 살면서도 서로 모릅니다. 서로 관여하지 않아요. 공동체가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저 익명으로 조용히 자기가 자기의 삶, 남의 삶에 관여하고 싶지 않고 남에게 또 이렇게 남이 내 삶 속에 들어와 관심을 보이는 거 다 부담스럽고 다 싫어. 그냥 개인적으로 나만 홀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개인주의적 성향이 점점 점점 심해지면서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등록도 하지 않고 조용히 예배에 참여하고 조용히 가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에요. 이건 엄밀히 말하면 올바른 예배라고 할 수 없어요. 예배는 함께 떡을 떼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코이노니아 교제가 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이 미디어 예배를 통해 가지고 예배 올바른 정신이 무너지고 예배가 예배로 제대로 서지 못하는 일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이게 가난한 성도들로 확대돼 가면서 오늘의 한국교회 성도들 가운데 5분의 1이 이미 이 가난한 성도로 미디어 예배 쪽으로 예배 교회에 참여하지 않고 흘러가고 있다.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미디어 예배가 점점 확산돼 가고 있습니다. TV, 라디오, 인터넷을 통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디어 예배는 개인의 경건에는 도움이 돼요. 예배 드릴 수 없는 특별한 상황이 있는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미디어 예배가 우리의 예배를 대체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예배는 모여서 드리는 것이고, 예배는 몸으로 드리는 것이고, 예배에는 교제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더욱더 여러분 참된 예배를 드리기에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